안녕하십니까, 제전홍철쌤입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을 학생으로 둔 학부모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많은 학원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다시 입시가 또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부터 영어 입시가 일단 바뀌었는데, 다른 과목은 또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고, 제 이제 영어 선생이니까 이제 가장 크게 바뀐 게 뭐냐면 절대평가로 바뀌었습니다. 절대평가. 그러면 그동안 계속해서 우리가 수능이 이제 한 20년 역사상 쭉 상대평가로 진행이 되어왔는데 처음으로 절대평가가 도입이 되어집니다. 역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많은 혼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절대평가라고 하면 이제 다른 토익이나 이런 다른 영어 시험에서는 절대평가를 이제 도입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동안 상대평가로 쭉 진행이 되었단 말이에요. 게다가 가장 많은 어떤 서민들과 중산층 이런 사람들에게 직결되어 있는 이런 사교육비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핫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떤 문제점이 있고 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떤 취지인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지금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또는 지금 군대를 갔거나 나중에 또 수능을 준비한다면, 그러니까 2017년 11월 수능입니다. 2017년 11월 수능을 볼 때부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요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고등학교 3학년이 있으니까 지금 올해 3학년을 자녀를 두신 분들은 고등학교 1학년들이 시험을 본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죠? 참고로 얘기하면 여러분, 지금 요 정권이 2018년 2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권 마지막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권 마지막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다음에 어떤 정권이 들어오든지 간에 다시 입시 정책은 또 바뀔 수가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또는 이게 정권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지금 확정이 된다 할지라도 굉장히 많이 변할 수도 또 세부적인 내용이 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 맨 마지막에 선거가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2017년 11월에 대통령 선거를 한다고요. 그러면 이 입시라고 하는 화두를 새로 나오는 대통령 후보가 어떻게 손볼 것이냐에 따라서 이 정책이 엄청 바뀔 수가 있어요. 되게 재밌는 내용이죠. 여하튼 지금 이제 바뀌기 어떻게 되냐면 현재 고1부터 90점 이상이 되면 1등급이 됩니다. 90점이 넘어가면 무조건 1등급, 100점도 1등급, 90점도 1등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기존은 지금 재수생 3학년, 2학년 친구들은 요렇게 됩니다. 문제는 지금 이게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 대한 얘기지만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도 굉장히 멘붕이 올 거예요. 지금은 무조건 상대평가입니다. 이제는 절대평가로 바뀌게 돼요. 지금 고1부터.
그래서 평가 기준은 표준 점수나 백분위 등을 사용하고 또 그것을 원하는 학교들이 있었는데 대학교들이 이제는 그냥 고정 분할됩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등급은 9등급으로 똑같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100점에서 90점까지 1등급이고 89점에서 80점까지는 2등급인 겁니다. 그래서 90점하고 89점은 1점 차이지만 등급이 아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제 9등급까지 나뉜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죠? 심플해요. 그럼 이제 이것을 왜 도입했느냐? 이런 얘기죠. 90점이나 100점이나 모두 1등급이 되기 때문에 한두 문제 차이로 벌어지는 과도한 경쟁을 막아서 수험생들의 부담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사교육비도 이제 줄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로 이게 의도가 된 겁니다. 제가 여기에 뭐가 문제점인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 이제 이게 주요 쟁점인데 저는 20년 동안 이걸 가르쳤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보면서 그동안 수없이 많은 이제 입시 정책을 제가 맞이해왔고 그 모든 이 정책들 속에서 제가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지 어떻게 대비하셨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 올해 치러지는 이런 수학능력 시험과 거의 비슷한 난이도로 시험을 보게 된다면 그러면 수능 1등급이 몇만 명이 나오게 될 거냐면 약 9만 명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위 16%란 얘기죠. 상위 16%는 거의 공부를 하지 않는 그런 친구들 빼고 5명 중에 1명은 1등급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5명 중에 1명이. 그런데 서울 소재에 있는 4년제 대학의 전체 인원을 다 모아두게 되면 77,990명, 약 한 8만 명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1등급이 9만 명이 될 것이고 서울 소재는 8만 명이 될 테니까 그러면 서울 소재에 있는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영어는 무조건 1등급을 받아야 하는 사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몇만 명이라고 그랬죠? 9만 명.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한 해에 그 수능을 몇만 명이 치르냐면 70만 명이 치릅니다. 그럼 70만 명 빼고 70만 명에서 9만 명을 빼면 61만 명 정도는 서울 소재의 대학에 갈 가능성이 영어 한 과목 때문에 아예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1등급을 받아야 주요 대학교에 진학할 가능성이 생긴다. 그제서야 자격이 생긴다. 그러니까 영어는 무조건 1등급을 받아야 거기에 서울 소재에 있는 4년제를 간다, 4년제를 간다. 이런 얘기예요. 사교육비 다운될까요? 세 번째, 예상되는 문제점을 제가 말씀드리면, 자, 이제 고등학교 1학년부터 바뀐단 말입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1학년들이 이제 2학년이 거의 됐으니까 지금 시기가 다 이게 늦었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당연히 중학교 3학년 학생들에 대한 사교육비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조삼모사죠. 고등학교에서 나오는 사교육비를 갖다가 이제 중학교로 쏠림 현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고등학생들보다는 중학교 3학년 이쪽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이 사교육에 많이 노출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어떤 대치동의 이런 사교육들의 방향들도 그쪽으로 내려가게 될 것이고요. 그럼 우리의 더 어린 학생들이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영어가 이제 상대적으로 쉬워지고 변별력이 없어진다라고 보게 되면 영어 말고 다른 과목에 많은 사교육비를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전체 사교육비는 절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중하위권 학생들의 사교육비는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1등급이 되는 친구들이 약 9만 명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중위권, 하위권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지금 89점에 걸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무조건 한 1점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커트라인에 걸린 친구들 있죠. 79점에 걸린 친구들, 89점에 걸린 친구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 점을 더 맞기 위해 총력을 다할 거란 얘기입니다. 게다가 하위권 친구들에겐 굉장한 기회가 열린 시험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시험이 아무리 쉬워도 남이 더 잘해버리면 그러면 내가 어차피 상대평가로 뒤로 밀릴 테니까 나는 잘해봤자 소용이 없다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이제는 너와 내가 경쟁자가 아닌 거나 마찬가지죠. 그냥 내가 등급을 받으면 끝인 거예요. 그러면 중위권, 하위권들은 정말로 영어에서 4년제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자격을 갖추게 되는 영어 1등급을 받기 위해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 또 하게 될 거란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 이렇게 되면 생각을 해보세요. 5명 중에 1명이 영어 1등급이 됩니다. 그럼 이거는 영어라고 하는 과목이 거의 예체능 수준, 예체능 과목 수준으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시험의 취지 자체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인데 대학에서 수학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한 자들이 대학에 대거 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정권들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겠지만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대학에서 분명히 볼멘 소리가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지금 5명 중에 1명이 만점을 받게 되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교육부에서 당황하게 될 것이고 시험의 난이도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분명히 이 시험이 이런 절대평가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2학년이 되는 시점부터 분명히 모의평가가 이제 되어질 것입니다. 모의평가가 주어지면서 학생들의 어떤 그 피드백을 보겠죠. 분명히 영어 시험은 지금보다는 어렵게 될 것이다. 그러면 시험이 어려워지는데 1등급은 무조건 받아야 된다? 그러면 사교육비가 과연 떨어지게 될까요? 자, 그럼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수험생들은 어떤 학습 전략을 피해야 되는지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일단 입시가 또 바뀌었어요. 축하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수험생이 되신 거예요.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은 지금부터. 그러면 수험생의 입장에서 해야 될 건 뭐냐면 어떤 불만을 제기하고 토로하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뀐 입시 정책에 빨리 적응을 하는 게 우리 수험생이 해야 할 일이고, 그리고 사교육의 최전선에 서 있는 저 같은 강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일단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뭐 제가 있으니까 영어 공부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자, 근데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느냐? 일단 지금 현재 상위권, 그러니까 1등급이 나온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 확률적으로 볼 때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으로 갔을 때 지금 공부 방법을 계속 유지한다면 여전히 1등급을 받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만약에 상대평가였다면 중간에 재수생도 들어오고 이러면서 1등급이 뒤로 밀릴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절대평가라면 지금 1등급을 받고 있는 친구들은 계속해서 1등급을 웬만하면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건 맞아요. 하지만 만약에 실수를 해서 그날 말려서 만약에 한 등급이라도 떨어지게 되면 정말 <laughs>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1학년부터 꾸준히 영어학습을 하셔서 당연히 영어 1등급을 받는 그 자격을 갖추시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한 문제 더 틀리면 큰일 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중하위권 친구들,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중하위권 친구들은 이제 굉장히 큰 기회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정부는 지금 시험을 쉽게 낸다고 하는데 만약에 그것이 맞다면 분명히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따라서 만약에 중학교 때 공부를 많이 망쳤던 친구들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공부하시면 이 정도의 난이도와 그리고 이 정도의 시험 체제에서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영어 때문에 서울에 있는 4년제 또는 그 이상을 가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희망을 잃지 말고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그리고 지방에 있는 친구들, 또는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 많은 교육 혜택을 받지 못하는 친구들도 EBS나 또는 우리 이투스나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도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는 능력과 기회가 열린 것입니다. 일찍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90점 이상이면 1등급이 됐어요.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고 또 대비하시면 충분히 1등급 받을 수 있습니다. 제대로 알고요. 그리고 또 제대로 준비하시고 제대로 된 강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의 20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영어 성적, 어떠한 입시 체제가 된다 할지라도 먼저 준비하고 확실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적 그 이상을 받도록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 인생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